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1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울산 인구가 해마다 1만 명씩 줄면서 현재 112만 8천여 명을 조금 넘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앞으로 2, 3년 뒤에는 110만도 무너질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상이 걸린 울산시는 인구 유입을 위해 주소 갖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6,763명. 지난 1분기 울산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높은 감소율로 63개월째 탈울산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17만여 명이었던 울산 인구는 이 기간 동안 112만 8천여 명까지 줄었습니다. 이 추세가 이어지면 앞으로 3년 안에 110만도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처럼 심각한 인구 위기를 극복해보자는 캠페인이 울산에서도 시작됐습니다. 울산에 살면서 울산 인구 올리자는 문구를 들고 나선 울산대학교 총장. 실제로 울산에 살면서 전입신고를 하지 않은 미전입자들에게 울산 주소 등록을 독려하는 주소 갖기 캠페인입니다.
다음 캠페인의 주자는 유니스트의 이영훈 총장님을 모시고 싶습니다.
청년 인구 유입을 주도하는 대학교인 만큼 공동체 구성원이 되어 울산의 위상을 높여달라고 독려했습니다.
울산에서 공부하고 또 생활하고 하는 데 있어서 다시 한번 자부심을 확인하는 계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울산으로 주소를 이전한 청년들은 지역민에게 제공되는 취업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됐다며 이번 캠페인에 힘을 보탰습니다.
7년 넘게 울산에 살고 있는데 또 주소지를 바꿈으로써 또 울산의 소속감을 조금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주소지를 옮겼을 때 또 지원해주는 제도가 조금 더 홍보가 잘 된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울산시도 앞으로 울산 주소 갖기 운동본부를 결성하고 인구를 늘리기 위해 5개 구군 간 업무 협약도 체결할 예정입니다.
지속적으로 울산 인구가 계속 감소하다 보니 도시의 경쟁력이나 이런 게 줄어들게 되어 시민들하고 다 같이 울산 주소 갖기 운동에 동참하고자.
시민의 자발적인 참여 또는 릴레이 지목 방식으로 오는 12월까지 전개될 주소 갖기 캠페인. 울산시는 직업, 주택, 교육 등 다방면으로 인구 유출 원인을 분석하고 대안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